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전남 무안에서 춘란 배양과 춘란 판매를 하고 있는 달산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애란인들의 반려식물인 명품 춘란 여덟 품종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난초는 명명품 설백복륜 태백, 태백관입니다. 많은 애란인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설백복륜 태백관이고요. 잎장마다 강건한 모습을 보이는 태백관입니다. 녹색의 꽃 가장자리에 선명하게 발현되어 있는 백색 복륜이 매력적인 복륜화이고요. 타원형의 화형과 편견의 아나페기의 자태가 멋진 조화를 이루는 설백복륜 태백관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네, 두 번째 난초는 석곡사피 종자목입니다. 잎장마다 황사피 무늬가 선명한 사피이고요. 황사피로 발전되어지는 무명사피 석, 석곡사피입니다. 작품성이 우수한 개체로 작품 만들어 보실 것을 추천드리는 사피 종자목이고요. 녹점이 아름다운 사피 종자목입니다. 뿌리 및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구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세 번째 난초는 명명품 설백복륜 파운입니다. 입엽성의 난초이고요. 진녹의 바탕에 설백복륜의 무늬가 아름다운 품종입니다. 애란이들의 꾸준한 인기를 받고 있는 설백복륜 파운이고요. 잎장마다 백복륜의 무늬가 멋진 품종입니다. 단단한 입엽성을 가진 설백복륜 파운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네, 네 번째 난초는 중토와 소심 금화소 무지입니다. 무지에서는 소심이 피며 화형이 단정하고 깔끔해 아름다운 중토화 소심이고요. 반성이 보이는 난으로 작품을 기대해 봄직한 금화소 무지입니다. 작품 만들어 보실 것을 추천드리는 금화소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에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네, 다섯 번째 난초는 무명중투 종자목입니다. 작품성이 아주 우수한 품종이고요. 진녹의 엽성에 중투 무늬가 화려한 품종입니다. 진녹의 색대비 또한 아름다운 중투이고요. 뿌림이 배양 상태에 양호합니다. 작품 만들어 보실 것을 추천드리는 무명중투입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요. 잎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네, 여섯 번째 난초는 엽성 삼반 종자목입니다. 까랑까랑한 엽성에 삼반 무늬가 아름다운 품종이고요. 잎장마다 삼반 무늬가 잘 녹아져 들어있는 멋진 삼반 종자목입니다. 꽃에 대한 기대가 되어지는 삼반 종자목이고요. 세력이 더해지면서 엽성 발전이 많은 기대가 되는 엽성 삼반 종자목입니다. 촉수는 세 촉이고요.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일곱 번째 난초는 서호반 종자목입니다. 잎장마다 화려한 서호반 무늬를 보이는 난초이고요. 후육의 엽성을 가지고 있는 서호반 무늬가 잘 녹아져 들어있는 서호반 종자목입니다. 꽃에 대한 기대도 해봄직한 난초이고요. 향후 무늬 발전 및 엽성 발전이 많은 기대가 되는 기대품 서호반입니다. 뿌림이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네, 마지막 여덟 번째 난초는 제주 사피 종자목입니다. 사피 무늬가 멋진 제주 사피이고요. 잎장마다 사피 무늬가 선명한 제주 사피입니다. 엽성이 아주 우수한 사피이고요. 진녹에 사피 무늬가 잘 녹아져 들어있는 제주 사피입니다. 세력이 더해지면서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제주 사피 종자목입니다. 뿌림이 배양, 배양 상태 양호하고요. 촉수는 한 촉입니다. 잎 길이는 십 센티미터, 잎폭은 영 점 팔 센티미터입니다. 제안드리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춘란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